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쿨쿨나라 냉감 쿨젤 아이스 매트예요. 이거 하나만 있으면 더운 여름밤도 시원하게 보내실 수 있어요. 냉감 쿨젤이 체온을 빠르게 식혀주니까 잠들기 전에 딱이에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휴대성이에요. 어디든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어서 캠핑이나 여행 때도 유용하더라고요. 게다가 디자인도 깔끔하고 관리가 쉬워서 더욱 만족스러웠어요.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사롬사리 냉감 매트예요. 이 매트 하나면 여름밤의 꿉꿉함은 안녕? 시원하고 쾌적한 잠자리를 완성할 수 있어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냉감 효과예요. 몸에 닿는 순간 시원함이 퍼져서 더위 걱정 없이 편안하게 잠들 수 있으니까 정말 신세계더라고요. 세탁도 간편해서 언제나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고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KURUA 백 퍼센트 쿨잠 쿨매트예요. 이거 하나만 있으면 무더운 여름밤에도 시원한 잠자리 완성. 수분을 빠르게 흡수하고 발산하는 기능 덕분에 땀으로 끈적거리지 않고 깔끔한 잠자리가 유지되더라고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냉감 소재예요. 정말 피부에 닿는 순간 시원함이 느껴져서 신세계더라고요. 게다가 가볍고 얇아서 어디든지 쉽게 가져갈 수 있어 캠핑이나 야외에서도 활용하기 좋았어요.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